안녕하세요. 다육이랑 식물이랑입니다. 오늘 날씨가 아주 많이 추웠어요. 내일은 더 춥다고 합니다. 다육이 키우시는 다육맘님들 단돌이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고양시 성사동에 있는 다육이 아지트에 방문을 했습니다. 오늘 창 세트 10세트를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한번 봐주세요. 요 창아이들 한번 영상에 담아보겠습니다. 세트 구성을 해주셨는데요. 요 아이는 1번 세트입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자, 블랙타이아 5만원, 피가르 2만원, 워아이니 4만원, 이부금 8,000원. 자, 미국 마리아 5만원, 이렇게 해서 15만 8,000원이에요. 자, 할인가 작대기 해야죠. 14만원에 1번 세트. 자, 구성을 해주셨어요. 실물 보여드릴게요. 자, 미국 마리아입니다. 색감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핑크색으로 아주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자, 이 아이 사이즈 한번 볼까요? 와, 이렇게 큰 사이즈예요. 자, 이렇고요. 자, 블랙 다이아. 자, 블랙 다이아입니다. 이 아이. 자, 이렇게 꽃대도 다 이렇게 물고 있는데요. 자, 잎장이 요거 좀 보세요. 이렇게 자주빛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 빼죽빼죽해요. 자, 이렇게 건강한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2부 금입니다. 이 아이는. 자, 요 금 종류들은 요렇게 요런데 보이시나요? 자, 2부 금이 들어가 있고요. 피가르가 들어가 있어요. 자, 잎장 끝이 아주 빼죽빼죽하고 이렇게 자주색으로 라인을 그렸는데요. 너무 예뻐요. 워아 이니가 들어가 있어요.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자, 요렇게 1번이에요. 자, 15만 8천원 하는 거 이렇게 할인해서 14만원에 자, 세트 구성 1번이었습니다. 2번 세트 가보겠습니다. 자, 프랭크가 들어가 있고요. 마리아 2만원, 배션 2만원, 흑장미 13,000원, 레드 에보니 13,000원, 이렇게 해서 83,000원이에요. 와, 이 아이도 짝대기 해야죠. 75,000원에 할인가로 주십니다. 2번이에요. 실물 보여드릴게요. 자, 프랭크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아주 핑크핑크하고 예쁘죠. 이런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 마리아 군생입니다. 이 얼굴 좀 보세요. 이렇게 얼굴이 아주 건강하게 나오고 있고요. 군생이고요. 자, 흑장미가 들어가 있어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아주 다글다글 하고요. 건강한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 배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사이즈는 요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자, 그리고 레드 에보니 들어가 있어요. 요런 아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예쁘게 물든 아이 예쁘죠? 자, 요렇게 해서 2번 세트입니다. 프랭코 16,000원, 마리아 2만원, 배션 2만원, 흑장미 13,000원, 레드 에보니 그래서 82,000원이에요. 짝대기 했습니다. 75,000원에 할인가 주십니다. 이 아이는 2번입니다. 자, 3번 가겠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립스틱 3만원, 몬타니아 35,000원, 레드 에보니 13,000원, 첼로 2만원, 삐가르 25,000원 해서 123,000원이에요. 자, 이 아이도 짝대기 해야죠. 11만원에 자, 세트 구성을 해주셨어요. 실물 보여드릴게요. 자, 립스틱입니다. 자, 립스틱이 이렇게 건강하고요. 자, 이것 좀 보세요. 사이즈는 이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아주 건강하고요. 빼쭉빼쭉합니다. 몬타니아가 들어가 있어요. 자, 이렇게 사각분에 심어져 있고요. 사이즈는 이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자, 여기 피가르가 들어가 있어요. 자, 색감 좀 보세요. 이렇게 예뻐요. 잎장 끝에 아주 자주빛으로 라인을 찍었는데요. 라인이 아주 선명하고 예쁘죠. 그리고 이 아이 첼로가 들어가 있어요. 얼굴 좀 보세요. 요 귀엽게 나오는 요 얼굴 요것 좀 보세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요 아이는 누구죠? 이름이 없어요. 이 아이는 서비스가 들어갔나요? <laughs> 이렇게 해서 자, 5종입니다. 자, 립스틱 3만원, 몬타니아 35,000원, 레드 에보니 첼로 2만원, 피가르 25,000원에서 123,000원이에요. 짝대기 쭉 했어요. 11만원입니다. 이 아이는 3번이었습니다. 4번 세트 가겠습니다. 정말 예쁜 아이들로 이렇게 세팅을 해주셨어요. 어떤 아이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호주 핑크 5만원, 꽃별 15,000원, 비로봉 25,000원, 스파이시 만원 해서 12만원이에요. 짝대기 해야죠. 여기도 10만 5천원에 할인가로 주십니다. 이 아이는 4번이고요. 실물 보여드릴게요. 샤론스톤이에요.
이렇게 생겼고요. 자, 여기에 비로봉이 이렇게 생겼네요. 와, 잎장이 아주 도톰하고 맑은 그런 연두빛을 띠고 있는데요. 너무 예쁜데요. 스파이시가 들어가 있고요. 요런 아이가 들어가 있어요. 자, 꽃별 얼굴, 자, 두 개를 달고 있어요. 이렇게 이두 얼굴 하고 있고요. 호주 핑크, 요 화분 좀 보세요. 이렇게 큰 네, 심어져 있는 아이고요. 요 아이 사이즈 한번 볼게요. 자, 사이즈는 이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요 아이는 4번이었습니다. 4번. 자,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4번이에요. 자, 10만 5천원 할인가입니다. 5번 세트 가겠습니다. 자, 어떤 아이가 들어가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세대 마리아 5만원, 문스톤 12,000원, 슈퍼클론 2만원, 샤론스톤 2만원, 스파이시 만원에서 11만 2천원이에요. 자, 작대기 해야죠. 이렇게 해서 10만원의 할인가 세트 구성에 넣어봤습니다. 5번입니다. 실물 보여드릴게요. 마리아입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큰 대품이고요. 빼쪽빼쪽하고 예뻐요. 자, 사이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큰 대품이고요. 요 옆에 이렇게 큰 아가도 달고 있어요. 사이즈는 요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 자, 슈퍼 클론이 들어가 있어요. 자, 자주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라인을 그렸는데요. 이렇게 건강하고 예쁜 아이예요. 자, 이 아이 사이즈는 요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자, 이 아이 문스톤이 들어가 있어요. 자, 요 옆에 아가도 물고 있어요. 자, 잎장이 아주 도톰하고 예뻐요. 연두색하고 요 자주빛으로 이렇게 라인을 그렸는데요. 색감이 너무 선명하고 요 밑에 보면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자, 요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자, 요 아이는 스파이시 들어가 있어요. 샤론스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5번 세트. 자, 이렇게 해서 10만원의 할인가입니다. 6번 세트입니다. 자, 어떤 아이가 있는지 함께 봐주세요. 자, 엘코니 25,000원, 마왕 4만원, 미국 마리아 3만원, 슈퍼클론 2만원, 1930 15,000원, 그래서 13만원이에요. 자, 작대기 해야죠. 11만원에 6번 세트. 자, 구성을 해주셨어요. 자, 볼게요. 슈퍼클론입니다.
예쁘죠? 아주 맑은 색을 띠고 있으면서 이렇게 자주빛으로 라인을 그었는데요. 요 잎에 요 색감이 아주 선명하고 예뻐요. 이렇게 생겼어요. 자, 1930입니다. 1930 이렇게 생겼어요. 자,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사이즈는 이런 사이즈고요. 미국 마리아입니다. 아주 빨갛게 물이 든 아이. 이렇게 예뻐요. 요 속에 연두색으로 이렇게 나오는 새 잎장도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었네요. 자, 요 아이 사이즈 볼까요? 자, 이렇게 되는 사이즈입니다. 마왕이 들어가 있어요. 자, 이렇게 생겼네요. 마왕. 와, 마왕, 마왕. 얘가 이렇게 고급진 아이인가요? 자, 사이즈 보겠습니다. 자, 요런 사이즈고요. 엘크혼이에요. 자, 이렇게 건강합니다. 자, 이렇게 큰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고요. 잎장 끝이 아주 빼족빼족한데요. 이렇게 건강해요. 자, 요런 아이가 들어가 있어요. 사이즈 한번 볼게요. 자, 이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 자, 이 아이는 자, 6번 세트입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11만원에 세팅을 해주셨어요. 7번 세트 가기 전에 자, 원종 에보니 여기다 하나 넣어 보겠습니다. 정말 예쁜 아이예요. 저 이 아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제가 6번 안에다가 한번 넣어봤어요. 원종 에보니고요. 이 아이들은 4만원에 여기 몽땅 여기 있는 거 아주 몽땅 해서 4만원에 자, 올려보겠습니다. 이 아이는 다 잎꽂이해서 키운 아이들이고요. 요거 좀 보세요. 요 잎꽂이에서 요렇게 아가가 나와서 이렇게 건강해요. 이게 몇 개죠 지금? 이게 다 잎꽂이한 아이들인데요. 와, 요거 좀 보세요. 굉장히 많아요. 자, 요 아이도, 자, 여기도 나오고, 자, 요게 지금 몇 개죠? 와, 셋, 다섯, 일곱, 열, 열둘, 열다섯이에요. 15개의 얼굴을 하고 있는데요. 요 아이 몽땅 4만원. 자, 4만원에 자, 올려보겠습니다. 자, 사이즈는 이렇게 되는 사이즈예요. 와, 정말 예쁘죠? 이 아이 4만원입니다. 원종 에보니에요. 7번 세트 가겠습니다. 자, 어떤 아이가 들어가 있을까요? 엘크혼이 들어가 있네요. 25,000원, 마왕 4만원, 제이드 3만원, 샤론스톤 2만원, 스파이시 만원, 그렇게 해서 12만 5천원이에요. 자, 작대기 해요. 할인해 드립니다. 11만원에 7번 세트 자, 세팅을 해주셨어요. 자, 실물 보겠습니다.
아이고, 여기에 지금 여기 마사가 들어가 있네요. 자, 샤론스톤이 들어가 있어요. 제가 여기 이렇게 흘렸어요. 자, 마사를. 그리고 스파이시가 들어가 있어요. 자, 이렇게 예쁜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제이스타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예쁜 색이죠. 와, 오렌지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데요. 정말 맛있는 색이에요. 와, 색감이 어쩜 이렇게 예쁘죠? 이 아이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런 사이즈입니다. 자, 마왕이 들어가 있어요. 자, 마왕 이렇게 생겼어요. 이 아이가 이름 있는 아이인가요? 마왕 마왕 하는 아이가 이렇게 생겼나 봐요. 와, 자, 사이즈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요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 엘크혼이 들어가 있습니다. 엘크혼이에요. 이렇게 큰 화분에 심어져 있고요. 와, 이거 둘 수도 없네. 너무나 커서. 이거 좀 보세요. 대품이에요. 자, 빼족빼족하고요. 아주 건강하다고 자기 몸을 이렇게 나 건강하다고 과시하고 있네요. 자, UI 사이즈 볼게요. 사이즈는 이렇게 되는 사이즈입니다. UI 7번입니다. 7번 엘크혼 마왕 제이드 샤론스톤 스파이시 해서 할인가 11만원입니다. 자, 8번 세트 보겠습니다. 스터닝 5만원, 제이드 3만원, 피엘리오 5만원, 슈퍼클론 2만원, 흑장미 금 15,000원, 이렇게 해서 16만 5천원이에요. 자, 여기도 할인을 해야죠. 할인해서 14만원에 8번 세트 구성을 해주셨어요. 자, 어떤 아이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실물 볼게요. 자, 흑장미입니다. 이렇게 초코색을 띠고 있는데 너무 예쁘죠? 와, 이렇게 예쁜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슈퍼클론입니다. 자, 요 끝 좀 보세요. 요 너무 잎장 끝이 아주 빼죽하고 예쁜데요. 요 속에 요 잎도 되게 맑은 색을 띠고 있어요. 아주 깨끗한 색을 띠고 있는데요. 자, 요 아이 사이즈 한번 볼까요? 요렇게 되는 사이즈예요. 자, 피델리오인가요? 자, 자, 그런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얼굴은 이렇게 생겼어요. 연꽃 모양을 하고 있는데요. 자, 분은 이렇게 큰 사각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 자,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는 사이즈예요.
제이드 스타, 제이드 스타. 자, 이렇게 생겼어요. 오렌지빛으로 아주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고요. 정말 군침이 돌아가는 그런 아주 맛있는 색을 띠고 있는데요. 와, 요 색깔 보니까 복숭아 색깔이 나네요. 복숭아 색깔 요렇게 생긴 색깔은 정말 맛있죠. 자, 요 아이 사이즈 보겠습니다. 요렇게 되는 사이즈예요. 스터링이 들어가 있네요. 자, 잎장 좀 보세요. 이렇게 건강하고 와, 대단합니다. 예쁘죠? 요런 아이들 다 품고 싶은 아이들이에요. 자, 요 아이 대품이고요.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사이즈예요. 와, 어마어마하죠? 자, 요렇게 해서 이 아이는 8번 세트입니다. 자, 스터닝, 제이드, 피델리오, 슈퍼클론, 흑장미 금 해서 16만 5천원인데요. 자, 할인가 14만원입니다. 여기에 있는 이 아이들 9번 세트 가겠습니다. 자, 몰게인 원종 4만원, 비로봉 3만원, 몬따니아 2만원, 레드에보니 25,000원, 제이드 3만원 해서 14만 5천원이에요. 자, 할인해서 13만원에 9번 세팅을 해주셨어요. 자, 실물 보여드릴게요. 비로봉입니다. 비로봉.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렇게 큰 화분에 심어져 있고요. 잎장이 아주 도톰하고 여기가 손떡꽃이 와, 정말 예쁜 아이가 세트 구성에 들어가 있고요. 몬따니아입니다. 몬따니아. 와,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이드 스타가 들어가 있어요. 이 제이드 스타는 이렇게 오렌지빛으로 나는 게 아주 예쁘네요. 잎장 밑에 요런 색이 띄고 있어요. 자, 이쪽에 있는 원종 몰게인. 자, 요런 아이들 진짜 가격 나가는 애들이죠. 아주 예쁜 아이들인데요. 잎장 좀 보세요. 와, 정말 예쁘네요. 이 아이. 자, 사이즈 한번 볼게요. 요런 사이즈예요. 자, 레드 에보니 자, 들어가 있어요. 사이즈는 요렇게 되는 사이즈입니다. 요렇게 해서 9번 세트. 자, 할인가 13만원입니다. 자, 9번이었어요.
자, 이 아이는 10번 세트입니다. 자, 어떤 아이가 들어가 있는지 함께 보겠습니다. 에보니 5만원, 몬따니아 25,000원, 비로봉 25,000원, 스파이시 만원, 1930 15,000원에서 125,000원이에요. 자, 작대기 할인 들어갑니다. 11만원에 10번 세트 자, 구성을 해주셨어요. 실물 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스파이시 1930 이렇게 아주 큰 아이고요. 자, 사이즈 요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비로봉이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잎장 끝이 아주 빼쪽빼쪽하면서 잎장이 아주 도톰하고 예뻐요. 몬따니아 들어가 있습니다. 아주 건강해 보이는 이 아이고요. 자, 에보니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큰 화분에 심어져 있고요. 와, 이 얼굴 좀 보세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 아이 사이즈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사이즈가 크고요. 이쪽에 요 아가가 달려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10번 세트입니다. 자, 에보니, 몬따니아, 비로봉, 스파이시 1930 해서 12만 5천원인데요. 할인해서 11만원에 자, 세트 구성을 해주셨어요.
이 아이 좀 보세요. 이 아이는 흑장미인데요. 어쩜 이렇게 예쁘죠? 요 속에 나오는 요 색감 좀 보세요. 자, 초코색이 아니라 핑크 초코색이에요. 와, 정말 예뻐요. 이 아이. 가격은 35,000원이라고 합니다. 세상에 어쩜 이렇게 예쁘죠? 이 아이도 35,000원이고요. 흑장미입니다. 이쪽에 있는 이 아이는 덴마크 에보니에요. 자, 여기 입장에, 아래 입장에는 피멍이 들었죠. 이 아이도 가격이 35,000원이라고 합니다. 자, 입장이 아주 도톰하고요. 자, 이쪽에 있는 이 아이들도 다 35,000원에 판매하는 아이들이에요. 자, 창입니다. 여기 다육이 아지트의 창 종류들이 어마어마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뵈어요. 안녕.